아, 운으로 봤을 때는 <laughs> 진짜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힘이 들 수 있다.
음,
국운이라는 거를 어차피 나라 큰 틀이잖아. 그럼 우리한테는 집안으로 봤을 때는 아버지야.
그쵸.
아버지 운이 있어야 우리도 그 운에 따라가고 그거에 등에 우리가 올라탈 수가 있는 건데, 그게 안 될 때는 우리가 생가지로 너무너무 더 힘을 써야 되겠지. 그 초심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진짜 이제는 허리띠도 졸라 매고 허공에 뜬 거, 별 잡는 거 힘들어. 각자의 역할을 잘해야 큰 톱니바퀴가 빨리 돌 수가 없지만 천천히 돌아갈 수 있는 그 우리가 여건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얘기.
이제 그러면 이제 21년도에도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거는 정말 너무 더 힘든 날이 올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셨는데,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이 바이러스가 전체적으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문제가 돼서 이 전 세계적인 경제 자체가 완전히 무너져 버렸잖아요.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좀 언제쯤이 돼야지 좀 진정이 될까요?
밀물이 있으면 썰물이 있는데 지금 봤을 때는 걸르려고 하는 나는 그 시기라고 보거든. 밀물 썰물이 원활해야 바닷물도 맑고 고기도 살 수 있고 그런 게 되듯이, 지금까지 우리가 너무 아까도 내가 그 얘기를 좀 얼핏 비치다 말았는데, 코로나라는 거는 지금 갑자기 뭐 이 병이 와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힘들다 하지만은 그 여건을 만들어 왔던 게 우리다. 그래서 이거를 겁낼 게 아니고 철저하게 우리가 알고 대비하고 그걸 잘해가면은 나는 분명히 잡힌다고 보거든. 우리나라만큼은.
우리나라만큼은. 그러면 좀 언제쯤 지금 해외도 지금 못 나가고 있잖아요. 좀 다른 나라도 좀 예전처럼 여행도 다니고 좀 전 세계적으로 좀 안정을 찾으려면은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릴까요?
내가 필요한 사람들, 아까 뭐 사업적이든 뭐가 됐든 이래서 갈 수 있는 거는 난 내가 봐서는 내년 되면은 움직일 수 있을 것이고, 그렇지만 지금 봐서 또 이게 어느 정도 또 막아가는가 싶더니 또 시작됐잖아.
네, 맞아요.
내가 진짜 그래도 이 개인 채널이지만 내가 하고 싶은 얘기 다 할 수는 없잖아. 다른 사람들이 보니까. 근데 진짜 속에서 욕이 막 나와. 개념 없지.
그쵸. 그러면은 이렇게 좀 바이러스가 이렇게 좀 퍼지고 나서 좀 사람들이 이 바이러스에 대한 경각심이 되게 많아졌어요.
아, 난 그건 좋다고 생각해.
아, 그건 좋다고 생각해요.
응.
그럼 혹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만약에 백신이 나와서 모두가 치료가 된다 하면은 혹시 또 다른 바이러스가 또 나올 수도 있을까요?
앞으로는 많다고 봐야지.
아이고,
재해가 나는 내가 봤을 때는 이 코로나 이거는 이제 막바지라고 나는 보고, 뭐 어느 정도 이거에 대해서 백신도 이제 나오고 이제 나올 것이고 상용화 될 것이고, 또 이제 기본적으로 안전수칙 이런 거에 대한 경각심도 어느 정도 이제는 인식이 다 돼 있고, 근데 이거 끝난다고 해서 난 끝났다고 보면 안 된다고 봐.
네. 음, 그쵸. 음,
또 이름 모를 병들도 많을 것이고, 뭐 전염성으로 오는 그런 게 나는 많다고 보거든.
네. 아,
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더 철저히 개인주의가 될 수 있는 그런 시기다.
아,
이제 앞으로.
코로나도 되게 이슈였지만 이번에는 또 자연재해가 되게 여러 계속 몰아치고 있잖아요. 이런 자연재해들도 계속 몰아치고 있는데 이거는 또 어떤 이유가 좀 있을까요? 내년엔 또 어떤 자연재해가 또 있을 것 같고.
또 물, 불 돌잖아 이게. 물, 불 도는데 또 내년에는 뭐 화재, 뭐 홍수 이런 거는 우리나라도 이제 단편적으로 깔고는 가야 된다 나는 보거든.
네,
재해에서 안전한 국가다 이 소리는 못해.
네,
세상도 사람처럼 운기가 있단 말이야.
그쵸.
그런 운기이기 때문에 뭐 지각 변동도 있고 막 이런 게 막 있어. 재해도 있다고 봐 나는.
음,
근데 재해도 재해지만 내년에는 인재, 뭐 사고, 큰 사고,
큰 사고, 뭐 인명사고라든지
뭐가 막 부딪히고 막 이런 거 있잖아. 왜 무너지고 부딪히고 이런 것 좀 조심해야 된다.
그런 쪽으로 좀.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있을 우리나라 국민들, 정말 힘든 사람들 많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 선생님 마지막 위로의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
다 그래도 뭐 세상에 어떤 일이 있어도 살아날 군역은 있고 <laughs> 우리나라의 저력을 나는 믿거든. 힘들 때 바라는 우리나라 그 민족성, 난 그걸 항상 믿는 사람이라. 힘들다 힘들다 하지 마시고 힘든 속에서 분명히 또 내가 거기서 빛을 발할 수 있는 보석이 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다. 그러니까 심기일전하셔서 이제 살면은 나는 좋다고 본다.